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아주 특별한 교회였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첫 자식은 남다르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어, 빌립보 교회가 바울에게는 첫 자식과 같은 교회였습니다. 물론 빌립보 교회 이전에 사도 바울이 많은 교회를 개척했었지만 새로운 대륙, 지금의 유럽의 마게도냐 지방에 바울이 들어와서 세운 첫 번째 교회였기 때문에 각별한 의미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바울 자신이 먼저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와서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니라 바울이 소아시아 지역, 지금의 터키 지역에서 복음 전도를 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소위 마게도냐 환상이라고 불리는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억지로 떠밀어서 오게 된 지역이 바로 빌립보 지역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냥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 전도를 할 계획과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유럽 사람이 나타나서 여기 와서 우리 좀 도와주세요 라는 환상을 보고 아, 이거 안 갈 수가 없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지금 마게도냐 지방에 왔습니다. 빌립보는 처음에는 복음의 완전히 볼모지 지역이었습니다. 주일날 어디 가서 기도할 곳이 없나 라고 나갔다가 자주색 옷감 장수, 지금으로 말하면 섬유 가공업자쯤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마 군대에 망토를 만드는 데 사용되었을 것으로 보이는 어, 자주색 옷감 장수 루디아를 만나서 그 집에서 처음 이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새 신자가 생겼는데 누구였지요? 귀신 들렸다가 귀신 들려서 점치는 여종, 그 여종과 그리고 빌립보 감옥의 간수, 그리고 그의 가족들이었습니다. 바울로서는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낯선 땅으로 와서 첫 번째로 세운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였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남달랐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빌립보 교회가 물론 잘하는 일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눈에 확연하게 드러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몇 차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 안에서 대립구도가 생긴 거예요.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자 성도가 주축이 된 대립구도가 생기게 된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에서는 사람 이름도 말하지 않고 같은 마음을 품어라, 같은 사랑을 해라, 한 마음을 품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빌립보서 말미에 와서는 이름까지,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성경 해석자들이 말하기를 바울이 마음을 같이하라 권면하면서 특별히 두 여자 성도들의 이름을 거명한 것은 빌립보 교회가 처음 태동할 때부터 여자 성도들의 역할이 컸던 것만큼 그런 분위기가 아마 그 이후에도 계속 이어져 내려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한다, 어, 주장하는데 저는 굉장히 설득력 있는 견해라고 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아, 또한 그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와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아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누군가에게 특별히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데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자들을 도우라 라고 말을 해요. 바로 복음에 힘쓰던 저 여인들이 바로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여인들입니다. 자, 보세요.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가리켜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복음에 나와 함께한 자, 복음에 힘쓰던 사람들이라고 말을 해요. 바울이 그 정도의 말을 할 수, 할 수 있을 정도로 교회 일에 열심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지금 대립하고 경쟁하고 분열하고 있으니 여러분, 교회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굉장히 어수선하고 심란했을 것 같아요. 집에서 여러분, 아이들끼리 싸우는 거하고 부모님들끼리 싸우는 것은 전혀 차원이 다르다라고 하잖아요. 웃으시는 분들은 아마 공감이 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분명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사람이 대립하고 나누어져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지금 교회를 무너뜨릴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누구보다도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고 잘되게 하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왜 맞서고 싸우는 걸까요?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오 절 말씀을 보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그랬는데 이 말은 빌립보 교회 전체에게도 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특별히 지금 권면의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관용해라, 따라줘라, 물러서줘라, 품어줘라, 끝장낼 생각하지 말아라, 극한 대립하지 마라. 지금 이렇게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오디아와 순두게 같은 이런 대립은요, 지금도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의견이 대립될 때가 있습니다. 서로 생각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교회 사랑하고 예수님 사랑하는 것은 같은데 사랑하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그럴 때 아니 이거 아니면 절대 안 된다, 그렇게 외나무다리 승부, 끝장 승부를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한 발자국 물러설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아무리 봐도 상대방의 의견이 부족하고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교회 팔아먹는 일 아니라면 여러분 한 걸음 물러서 주는 것이 그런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어쩌면 그 의견이 내가 생각하지 못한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의견일 수도 있고, 기어이 내 뜻대로 하고 나서 사람도 잃고 내 주장이 옳다는 거 증명해 보이다가 사람 등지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누가 잘했고 잘못했다는 것을 다 떠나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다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들이어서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가급적 우리 삶에는, 우리 은좌교회 안에는 이런 일이 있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품는 관용의 열매가 많이 맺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은 그다지 자연스러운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쁨이든지 슬픔이든지 사람의 자연스러운 감정이거든요. 우리가 기쁜 일이면, 기분이 좋으면 기쁜 것이고, 그리고 힘들면 슬픈 것이고, 그냥 물 흐르듯이 흐르는 것이 사람의 감정인데, 그런데 항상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해요. 왜 그러는 걸까요? 항상 기뻐하라 라는 말씀은요, 감정적인 경계가 무너져서 때와 장소가, 장소도 없이 그냥 벙글벙글 웃고 다니라는 말이 아닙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말을 설명할 때 흔히 온도계와 온도 조절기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온도계가 하는 일은 기온을 알려주는 거예요. 날씨가 추우면 수은주가 바짝 쪼그라들고요, 날씨가 더우면 수은주가 늘어나요. 온도계는 온도를 바꿀 수가 없고 환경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온도 따라 오르락 내리락 움직이는 거예요.
반면에 온도 조절기는 뭐냐 하면 내가 온도를 삼십 도에다가 맞춰 놓으면 그걸 유지해요. 그래서 밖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오나 햇빛이 쏟아지나 관계없이 삼십 도를 유지합니다. 그런 것처럼 사람도 온도계형 인간이 있고요, 온도 조절기형 인간이 있습니다. 환경 따라 형편 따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널뛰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최대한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마음을 지키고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은 온도계 같은 사람이 되지 말고 온도 조절기 같은 사람이 되라 라는 말씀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생의 온도 조절기를 여러분 어디에다 맞추라는 거죠? 기쁨. 기쁨에다가 놓고 늘 기쁨의 기조를 유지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걸 누가 모르나요? 세상에 기쁜 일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고 기쁘게 사는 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들 기쁘게 살고 싶고 웃으면서 살고 싶지만 그렇게 못하는 이유는 도대체가 기뻐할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기뻐할 일이 있어야 기뻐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쁜 일이 있어야만 기뻐하는 것은 기뻐하지 않겠다고 살겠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쁜 일이 있어야만 기뻐하겠다는 것은 기뻐하지 않겠다고 살겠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이 상식적으로 볼 때 기뻐할 수 있는 처지에 놓인, 놓인 사람이냐, 다른 사람한테 항상 기뻐하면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에 있는 사람이냐 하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언제 죽을지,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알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살아온 과정도 보면 죽을 고비도 수도 없이 정말 아슬아슬하게 살아온 사람이에요. 매맞는 고통, 강의 위협, 강도의 위협, 춥고 굶주리고 헐벗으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내가, 우리가 만물의 쓰레기들, 찌꺼기들처럼 되었다라는 말을 해요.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내가 정말 쓰레기 같은 인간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안 좋은 상황에 여러분들 계셔 보셨나요? 그런 사람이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죠. 지금 어떤 정신 이상자가 와서 헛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 사람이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는 삶을 사세요 라고 말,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우리가 그리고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지 한번 이 이야기를 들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뭔가 해야 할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정리해야 할 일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정리가 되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기쁨의 삶, 조이플 라이프를 위해서 먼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정리해야 할 일이 뭐냐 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하는 말씀이 있고 나서 바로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냐 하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고 그랬습니다. 기쁨의 삶과 관용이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관용이 뭔가요? 관용이라는 것은 관대함과 친절함입니다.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도 무엇보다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 관대하고 친절한 삶을 살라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 바로 이런 삶을 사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무슨 말인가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모든 가르침은 결국 예수님의 인생이 기쁨 인생이었던 것처럼 우리 인생도 기쁨 인생이 되게 하시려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우리 주님은 기쁨 인생에 대해서 큰 의미를 두고 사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대인관계에 대해서 하신 말씀과 내용들을 보면, 물론 예수님께서 대인관계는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명시적으로 하신 말씀은 없습니다만, 사람들을 대할 때 너희가 가져야 되는 태도, 그 태도들을 여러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도와줘라, 축복해줘라, 용서해줘라, 기도해줘라, 인도해줘라, 기회를 줘라, 달라는 것보다 더 줘라. 그런 말씀들을 하셨어요. 이게 다 뭔가요? 관대함이고 친절함이잖아요.
세상 사람들 마음에 기쁨이 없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관용이 없이 각박하고 매정한 성과주의, 계량주의, 율법주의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칼부림하는 세상 속에서 성경은 말하기를 지금 내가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관용을 베풀고 용서하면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다닌 대학원에서는요, 어, 채플 시간에, 예배 시간에 출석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강단 벽면에 있는 단말기에다가 학생증을 이렇게 태그해야지 출석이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버스를 탈 때 버스를 승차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요? 교통카드를 그 단말기에 대셔야지 승차도 할 수 있고 환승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관용이라는 것이 뭐냐? 기쁨 단말기라는 거예요. 구약성경 에스더서에 보면 여러분, 하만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그 나라에서 임금 다음 가는 사람이었어요. 일인지하 만인지상 자리에서 있는 그 사람인데요. 모든 사람이 하만 앞에 나와, 하만 앞에 서면 엎드려 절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백성 중에 하만에게 유일하게 절을 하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는데 그게 누구인가 하면 바로 유대인 모르드개라는 사람입니다. 모르드개가 인간성이 못돼서 하만에게 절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이유가 있어요. 만약에 저 같으면 그런 어, 모르드개를 보면서 아이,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이 마음 가운데 관대함이 전혀 없는 거예요. 모르드개 한 사람이 절 안 하는 것 때문에 만인이 자기를 높이고 절하는 것이 다 소용이 없고 마음에 차지가 않는 거예요. 이 사람이 오로지 생각하는 것은 감히 나한테 절하지 않아? 저 모르드개 놈을 내가 잡아서 죽여야지 내 마음이 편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이, 마음이 이런 마음으로 가득가득 차 있던 거예요. 그래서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합니다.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인 모두를 다 죽이려고 했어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라고 했는데 이 하만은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무자비함, 악랄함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나요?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려고 했던 그 나무에 자신이 매달아 죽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일인지하 만인지상 그 높은 자리에서, 그 자리에 있으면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엎드려서 자기한테 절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감사하고 기뻐하지를 못하고 영 점 일 퍼센트의 자기에게 엎드리지 않는 한 사람, 그 한 사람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아서 분을 품고 행복도 없고 기쁨도 없이 살다가 결국 자기가 놓은 덫에 자기가 걸려서 사형을 당해 죽으니 세상에 이렇게 미련하고 어리석은 인생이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쁨의 삶, 조이풀 라이프를 위한 여러분 첫걸음이 뭐라고요? 관용을 베풀라입니다. 건수 잡을 생각하면요, 여러분 기쁨이 없습니다. 저 인간이 뭐 흠잡을 거 없나? 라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초점을 맞추고 살면요, 기쁨은, 삶에 기쁨이 사라져버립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께 잡아왔을 때 다들 돌 들고 그 여자를 치려고 했을 때 우리 주님 뭐라고 하셨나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하시면서 막아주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 이제부터 죄 짓지 마라 하시면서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예수님, 우리 주님 기쁨의 사람이었습니다. 나의 이런 기쁨이 너희에게도 충만하게 하려 하고 내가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친 것이다 하셨잖아요. 그런 우리 예수님 본받아서 어떻게든 관용의 삶, 좋게 봐주고 이해해주고 친절하게 대하고 공감해주고 기쁨의 삶, 조이풀 라이프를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하고 나서 뭐라고 하시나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관용하는 삶이 결코 쉬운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거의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을 정도로 그런 자기 부인의 삶이 있어야지만이 관용이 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라는 말은 그런 자기 부인, 자기 희생의 삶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상하시고 잘했다 칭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이 땅에서의 믿음에 관한 관용을, 이 관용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요, 우리가 베푼 관용만큼이 아니라 우리가 베푼 관용은 아주 작은 씨앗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보상은요, 열매와 같다라고 합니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에게 안겨주신다고 합니다.
그런 관용의 열매가 오늘 관용의 작은 씨앗 하나라도 뿌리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아름답게 맺혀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해야 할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소통해야 됩니다. 우선은 나 자신이 거리낌이나 죄나 찝찝한 게 없어야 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막힌 것, 아무것도 맺힌 것이 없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맺히거나 막힌 것이 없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을 위해서 무엇을 하라라고 말씀하시나요? 기도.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괴로운 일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염려할 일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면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둘 중에 하나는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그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포로가 되어서 염려하고 신세한탄하고 후회하고 원망하면서 사는 것이 하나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선택사항 중에 성경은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기 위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기도할 때 힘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안심이 되는 거예요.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라. 주님께서 찾아오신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그랬습니다. 정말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에 익숙한 하나님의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과 신령한 영적인 교통을 누리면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항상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구원의 감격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구원의 감격.
예수님 처음 믿으셨을 때, 처음 믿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좋, 좋았잖아요? 기뻤잖아요? 감사했잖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이게 영혼의 닷입니다. 닷. 인생 시들하고 곁길로 가고 복잡하고 산란하다가 그러다가도 아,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지, 예수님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 라고 생각하면 다시 나의 영혼이 리셋이 되고 초기화가 되고 단순해지는 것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자주자주 해도 부작용도 없고 탈도 없는 것이 바로 구원의 감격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뭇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아멘. 시편 기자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 때문에 기쁘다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이라는 것이 바로 뭐냐 하면 하나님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 때문에 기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구원이 얼마나 기쁘냐 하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리실 때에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말을 해요. 이게 꿈이냐 생시냐 할 정도로 기쁘고 좋았다라는 거예요. 주 은총 내게 매일 더하시니 주 안에 늘 기쁘다. 악한 죄에서 날 구하시니 주 안에 늘 기쁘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서 우리 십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여러분, 시편 오십일 편은요, 다윗의 시편인데요. 다윗이 크게 죄질을 짓고 나서 선지자 나단으로부터 책망을 받습니다. 책망을 받고 나서 지은 시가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이때 다윗의 평생에 거의 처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나서 기록한 시인데요. 마음에 기쁨이 없고 괴로움이 가득할 때 지은 시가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이때 다윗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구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주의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쁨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온, 조, 온도계 같은 인생이 아니라 온도 조절기 같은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쁨이라는 온도 조절기에다가 여러분들 마음과 영혼을 세팅해 놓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옆에 있는 대인관계 속에서 관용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실수로 사람을 평가하지 마시고 실수와 잘못에 여러분 초점을 맞추고 살지 마시고 그렇게 사시면 기쁨이 없습니다. 대신관계에서도 늘 언제나 어디서나 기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원을 회상하며 살고 구원의 감격을 때마다 시마다 일마다 자주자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조이플 라이프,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은자 가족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토록 우리에게 원하셨던 기쁨의 삶, 그 기쁨의 삶이 이 밤에 기도할 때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어지는 이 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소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관대함이, 친절함이 우리 가운데 솟아날 수 있도록 이 밤에 기도할 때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토록 원하셨던 기쁨, 세상이 뺏어가지 못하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염려하지 않고 이 밤에 기도하며 간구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